안녕하세요. 김명락TV의 범산백운 스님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0일이 됩니다. 오늘들 밤새 이제 잠들 못 주무셨을 걸로 생각됩니다. 오늘 귀하신 우리 선재 보살님께서 광주에서 이렇게 사진을 보내오셨습니다. 아주 당선 축하 기념으로 해서 카톡을 보내주셨네요. 안타깝게도 저희는 욕심에 한 20%, 69%, 70%가에 넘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우선 그렇습니다. 기본적인 우리 민초들 59%는 지금도 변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예, 59% 민초들이 애초에 처음부터 우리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반감을 사지 않고 끝까지 각 언론, 각 매체들 다른 부분에서 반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전부 윤석열 하나만을 지지하고 밀어왔습니다. 그런데 유독 반대하지 않고 끝까지 윤석열 당선을 지지했던 우리 회원님들은 끝까지 변함이 없었습니다. 윤석열이 대쪽 같은 하나같이 포청천 이상으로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임해왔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 후보를 전적으로 지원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야당에서 지나친 욕심으로 한 사람이 들어가는데 그 뭐 투표를 두 장씩 하고 하는 사례가 밝혀졌음에도 사과 한마디 아직 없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그것을 극복하고 오늘에 있었다는 게 대단한 실력입니다. 화면이 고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